Yeah. Yo, 감사는 축복의 문. 매일 열어둬야 해 삶의 리듬. 하나님께 영광, 삶 속의 빛.
안녕하세요. 금요감사행전 이의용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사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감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수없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 이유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는 이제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이죠. 이 성경 말씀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아주 유명한 말씀 아닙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귀한 말씀인데, 우리가 이제 무엇을 믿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 성경 말씀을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감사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모든 좋은 것의 근원, 우리 보통 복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근원이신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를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범사에 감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범사라는 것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어떤 상황에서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될 이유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자, 그럼 감사를 해야 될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다른 사람과 이렇게 대화하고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뭔가 베풀어 줬을 때 그 사람한테 고맙다고 표현할 때와 표현 안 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표현을 하면 관계가 생깁니다. 근데 표현을 안 하면 관계는 이렇게 끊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소통 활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는 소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나님과 관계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뭔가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하고 표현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여 주시고 우리를 이뻐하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또 은혜를 주시는 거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는 쌍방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응답이니까 반드시 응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응답하는 활동, 소통 활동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더 깊이 깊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감사라는 것은 기도와 마찬가지죠. 기도도 하나님께 우리들이 뭔가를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 표현 중에는 감사가 우선 들어갈 것이고, 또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내가 들을 수 있고, 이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감사는 기도라고 할 수도 있고 소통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감사는 믿음의 표현이 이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은 감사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믿기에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함. 내가 하나님의 뜻을 믿습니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뜻은 비록 우리들에게 손에 만져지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잘 들리지 않지만 우린 그걸 믿는 것이죠. 그게 바로 고백이고 그게 바로 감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감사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죠. 자, 세 번째는 겸손의 열매입니다. 감사는 겸손의 열매죠. 감사를 한다는 것은 내가 내 힘으로 독립해서 혼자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맙다고 그러죠. 만약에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살아가고 있다면 고맙다고 할 이유가 없는 것이니까. 그래서 고맙다는 표현을 하나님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세를 낮추는 것이다. 그래서 감사를 하게 되면 삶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관점을 바꿔준다는 겁니다. 해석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어떤 일, 그 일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군요. 그래서 우리가 극복하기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이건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을 것이야 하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오히려 감사함으로써 우리는 그 어려움을 능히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바로 우리가 겸손의 열매다. 감사라는 것은 겸손의 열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영적 건강의 열쇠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영적인 건강을 지켜주는 열쇠다. 예, 열쇠라는 문을 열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행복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샬롬을 항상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영적인 건강이라는 건 샬롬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아이작 왈톤이라는 사람이 말했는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이다. 하나는 천국, 또 하나는 우리 감사하는 우리들의 마음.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굉장히 행복한 존재, 샬롬 상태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감사한다는 것은 영적 건강의 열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줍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과수원에 가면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열매 맺는 나무를 우리가 과수라고 그러는데, 감사를 그 과수에 이렇게 비유한다면 불평은 잡초 같아요. 잡초, 여러분 아시겠지만 과수는 참 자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죠? 많은 또 기다림이 필요하고 또 영양분을 많이 줘야 되겠고 필요하고. 근데 잡초는 별 영양분도 없이 엄청나게 빨리 빨리빨리 자랍니다. 속성이죠. 그러면서 과수의 성장을 막 방해합니다. 그리고 병들게 합니다, 때로. 근데 이게 불평이라는 게 뭐냐면 사탄에게 틈을 주는 거죠. 불평은 잡초 같아요. 그래서 일단 불평을 한번 해보셨죠. 저도 많이 합니다만. 하면 막 커집니다. 생각나지 않았던 불평거리까지 막 생각이 나죠. 근데 감사라는 건 그렇게 막 자라질 않아요. 많이 생각이 안 나요. 왜냐하면 우리가 불평은 잡초고 <clears throat> 감사는 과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평은 사탄한테 틈을 주는데 감사는 우리 믿음을 지켜주는 방패가 되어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불평과 원망 이런 거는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라이피 콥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불평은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을 벌하는 법을 따로 세우지 않은 까닭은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은 스스로가 고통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자체가 벌인 거예요. 그 마음속에 막 불평불만으로 인한 여러 가지 나쁜 상태, 그러니까 샬롬의 상태, 평안의 상태가 아니고 불안한 상태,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불평도 그렇지만 감사도 이웃에게도 전염이 됩니다. 불평이 전염되면은 문제가 생기죠. 이웃도 병들게 되니까. 감사가 전염이 되면 그렇지 않죠. 평안이 전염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하고는 가까이 해야 되고요. 불평하는 사람하고는 좀 멀리 해야 된다는 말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감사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작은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우리 가족들이 다 함께 우리 가정에는 평화가 오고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죠. 우리 직장이 또 그렇게 된다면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우리 사회, 우리나라 모두가 그렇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지는 거죠. 우리가 지난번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국민들이 불평하고 불만하고 굉장히 심한 사회적인 병을 우리가 경험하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죠. 예. 이게 하나님의 나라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나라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모두가 서로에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래야지 가족과 이웃과 직장, 사회, 교회, 사회가 모두가 이 공동체가 따뜻해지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그렇지 못해요. 가장 감사가 필요한 시기가 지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받은 은혜를 이웃들에게 많이 베풀어 주잖아요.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되고 그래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감사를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몇 가지 한번 짚어드리는데요. 감사라는 건요, 우리 삶 속에 가득합니다. 함께 불평도 가득하죠. 감사라는 것은 우리가 찾아 나서야 되고요. 돋보기를 가지고 찾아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 믿음을 지켜나갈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찾는 것이고요. 발견입니다. 깨닫는 것입니다. 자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감사 생활을 우리가 잘 함으로써 우리는 앞에 말씀드린 굉장히 좋은 몇 가지를 경험할 수 있게 되죠. 자, 우리 텐텐 감사행전이라는 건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10번 하나님과 이웃에게 감사를 표현하자는 운동입니다. 그것이 앞에 10이죠. 또 뒤에 10은 하루에 10번 이웃에게 감사를 베풀어서 그 사람들도 감사를 누리며 살 수 있게 해주자, 이런 뜻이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 이웃에게 감사를 하십시오. 그리고 이웃들에게 아는 것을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평안함과 그리고 기쁨이 가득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죠.
Yeah. Yo, 감사는 축복의 문. 매일 열어둬야 해 삶의 리듬. 하나님께 영광, 삶 속의 빛. 감사행전 25조 함께 외쳐 Let's get it. 내 심장은 뛰어 하루 10만 번. 숨 쉬며 사는 것 그 자체가 은혜. 어제 떠난 이들이 그리던 오늘 내게 주어진 삶 감사로 채워.
일용할 양식 밥 한 끼에도 감사. 먹을 수 있음이 이미 큰 은사. 예수님 믿고 주님의 자녀 된 것, 이 세상 무엇보다 귀한 축복. 감사해. 소유보다 존재 자체 감사해. 비교 말고 나를 보며 감사해. 받은 은혜 셀 수 없이 매일을 감사로 살아라. Let's go. 절대적 감사, 비교는 stop. 어제보다 나은 나, 그게 바로 top. 구하지 않아도 받은 은혜 넘쳐. 눈 감고 세어봐, 사랑이 가득 차. 과거를 돌아봐, 현재를 생각해. 미래의 꿈을 품고 감사해. 보이는 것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까지 은혜는 숨은 그림 찾기. Faith is magic. 감사. 좋은 신발 없어.